이런 사람들이 아직까지도 국민의 세금으로 호화호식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은 공무원들이 법과 절차를 무시하고 행하는 모든 공권력은 부당한 공권력이고 이것은 국가폭력입니다. 공무원들이 법과 절차를 어기면은 국가폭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재인이 패거리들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5년 동안 전체 국민과 전 공직사회를 분열시켜서 공무원들은 공권력을 행사할 때 법과 절차에 따라서 공권력을 행사하지 못하면은 이것은 부당한 공권력이고 국가폭력이 됩니다. 국민들 자기 방어권을 잃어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문재인은 청와대 안에 있는 5년 동안 모든 것을 조작과 선동질로 법과 절차를 어겨가면서 국가를 파탄냈습니다. 여러분들, 문재인이 5년 동안 한 일 모든 것을 살펴보면은 법과 절차를 따른 것이 단 한 가지도 없습니다. 조작과 선동으로 대한민국을 망쳐버렸어요. 국민들의 인권을 짓밟고 국민들의 주권을 짓밟고 대한민국을 거덜냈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국민들을 인권을 짓밟아가지고 인권 탄압 범죄자로 전 세계에서 비난받고 조롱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인권 변호사로 여태까지 행세를 해오고 의시돼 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권 탄압 범죄자로 전 세계에서 비난받고 조롱받고 있는 문재인이 지금도 여기 평산마을까지 와서 국민들의 인권을 짓밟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평산마을에서 집회하시는 분들, 정말로 이들이 어떠한 불법 행위를 해서 체포되고 구금되고 폭력을 당했습니까? 저들이 조작과 선동질로 체포하고 구금했습니다. 왜 이런 인권 탄압 범죄자가 국민들의 세금으로서 호화호식하고 있으면서 지금도 떵떵거리고 상황 노릇을 해야 되는 겁니까? 여러분들, 문재인 집 울타리에서 300m씩이라면은 3만 평입니다. 3만 평을 그 안에 살고 있는 주민들의 동의도 없이 경호구역으로 만들어서 국민들의 재산권과 주권을 침해하고 있는데도 여러분들은 그걸 당연하게 용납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왜 여러분 자신의 주권을 스스로 뺏기고 있는 겁니까? 여러분들, 저들은 국민들의 인권이나 국민들의 주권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지도 안 하고 있습니다. 오로지 자기 자신들의 이익과 자기 자신들의 욕심만 채우려고 국민들을 짓밟고 있는 겁니다. 국민들을 노예 취급하고 있는 겁니다. 국민들은, 우리 자유시민들은 대통령을 우리의 상전으로 우리의 지배자로 뽑는 것 아닙니다. 대통령은 전체 국민에 대한 봉사자로 국가를 위해서 일을 하라고 뽑아주는 겁니다. 왜 우리를 짓밟고 있는 겁니까? 왜 우리의 재산권과 인권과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을 짓밟고 있는 겁니까?
우리가 여기 평산마을에 와서 외치는 이유는 그동안 저질러온 모든 폐악질들을 철저히 수사하고 구속하라고 외치는 겁니다. 우리의 주권과 우리의 인권을 되찾으려고 하는 겁니다. 왜 여러분들이 우리를 비난하십니까? 언론이 저들 문재인 패거리들이 조작하고 선동한다고 해서 여러분 눈으로 보는 것도 아니면서 왜 비난을 하십니까? 여러분들 스스로를 돌아보십시오. 선동당해서 놀아나는 꼭두각시인가? 자기 자신의 주권과 인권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자유시민들인가? 우리가 여기 와서 외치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문재인이 대한민국을 조작과 선동질로 도륙을 냈기 때문에 철저히 수사하고 구속을 해서 우리 후손들이 자기 자신의 의지대로, 자기 자신의 능력대로, 자기 자신의 노력대로 자기의 미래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그런 나라를 만들고자 하는 겁니다. 다른 사람에게 지배당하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구속당하지 않고, 오로지 자기 자신의 노력으로 미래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그런 나라를 물려줘야 될 책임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 와서 외치는 겁니다. 문재인과 문재인 패거리들이 저질러온 모든 폐악질들을 철저히 수사하고 구속하라고 외치는 겁니다. 여러분 모두 함께 외쳐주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제작자에게 매우 큰 힘이 됩니다. 채널 구독은 언제나 무료입니다.